반갑습니다. 저는 수유 1동에 사는 주민이고요. 2016년도에 도시재생 활성화 지역 되기 전에 희망지의 주민 모임으로 참여를 하게 됐거든요. 저는 함께사는수유1동 주민대표 박경희라고 합니다. 지금 센터가 작년 9월 16일 날 들어왔고요. 개소를 잘 마쳤고, 센터가 들어오면서 이제 7명의 직원이죠. 직원 개념의 분들이 센터에서 근무를 하기 시작하셨고, 기술 용역 부분과 공동체 용역 부분과 그다음에 센터장님 해가지고 또 강북구의 도시재생과에 있는 또 공무원, 담당 공무원이 또 같이 한 장소에서 근무를 하기 시작했고, 1년간의 사업 계획을 짰고 그들이 지금 그 계획을 실행하고 있는 단계인데요. 지금 이제 가장 큰 핵심은 주민들을 한테 홍보하고 모집하고 아카데미를 통해서 도시재생을 알리고 워크샵을 통해서 주민들의 의견을 모으고 각각의 관심사별로 분과가 짜여지고 분과들이 지금 매주 한 번씩 모이고 있는 상황이에요. 저가 처음에 참여했을 때도 그렇지만 주민이 모여서 주민 스스로 만들어가는 일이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그런 가능성을 받고. 그래서 저 혼자 어떤 걸 방향을 잡고 그럴 일은 분명히 아니에요. 그래서 굉장히 많은 분들을 만나야 되고 주민들이 모여서 얘기를 나누는 있는 과정이라 방향이 어떻게 설정될지는 모르겠어요. 그렇지만 저의 바람을 묻는다면 이 동네에 이제 마을 기업이나 이런 것들 자체적으로 나중에는 그런 식 것들이 좀 만들어져서 주민들한테도 일자리도 제공하고 그 일자리를 통해서 만든 수익으로 우리 동네의 경제 활성화도 좀 가져왔으면 좋겠고, 공동체도 역시 활성화됐으면 좋겠고, 나중에는 이제 주민자치의 부분까지 갈 수 있다면 너무 좋을 거라는 그런 희망을 갖고 있습니다. 희망지 때와 연결되는 건 분명하고요. 그 주민 입장에서 보면은 또 주민 활동을 지금도 하고 있는 사람 입장에서 보면 삶에서 크게 변화는 없어요. 저가 열심히 했던 활동들이 그냥 계속 이어서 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가장 큰 차이점은 센터가 설치됐다라는 거거든요. 그래서 전문가들의 도움을 얻어서 이제 좀 더 전문적으로 좀 더 확대돼서 할 수 있다라는 거. 그래서 저희들 주민들끼리 모여서 희망지 때 했던 거에서 그림이 좀 더 실제화되고 있다라는 그런 느낌을 받는다는 거 정도예요. 그래서 지금 당장 뭐가 짠 만들어지거나 공사가 들어가거나 그런 건 아니기 때문에 센터를 통해서 훨씬 더 많은 사람들을 모아내는 거, 그거가 좀 다르더라고요. 이제 저를 포함해서 주민 운영진이 되어준, 저희는 이제 함께사는수유1동이라서 함수라고 많이 줄여서 하는데, 지금 한 3년째 계속 활동을 해주고 있는 거거든요. 꾸준히. 그러니까 그들이 굳이 시간과 노력을 내서 하는 이유는 개인적인 어떤 내가 이 동네에서 살면서 나한테 오는 어떤 이익, 물론 그것도 있겠지만 그것만으로는 지금까지 해올 수는 없는 것 같아요. 우리들이 하고 있는 이 활동이 동네 전체적으로 어떤 변화, 긍정적인 변화, 공동체가 활성되는 어떤 그런 변화들을 이끌어낼 수 있을 거라는 보람, 그런 것들이 가장 크거든요. 이 작은 활동들이 우리 주민 전체한테 많이 알려져서 그들한테 실질적으로 뭔가 도움이 될 수 있는 어떤 삶을 일궈낸다라는 그런 보람, 그런 게 가장 큰 힘이고요. 실제로 이제 잘 몰랐던 분들이 조금씩 조금씩 알아가시면서 칭찬해 주시고 어찌됐든 참여해 주시고 할 때가 가장 보람 있죠. 같은 맥락에서 길죠. 사업기간이. 저희들이 무슨 사업가도 아니고 생활인이잖아요. 무슨 그래서 돈이 생긴 것도 아니고 오히려 돈이 들어가는 일이기도 하죠. 또 활동의 시간과 경제적인 것들이 모두 다 이게 밥 먹고 살기 힘든 사람들은 절대 할 수 없는 일이긴 해요. 저도 제 남편한테 그래서 감사하고 어찌됐든 돈을 벌어와 주기 때문에 저한테 이런 시간이 주어지는 거 아니겠어요? 그런 어려움들이 분명히 있죠. 그래서 아무튼 가족 내에서 이런 활동들을 하다 보니까 가족한테 보냈던 시간들은 분명히 좀 줄어들다 보니 아이들이나 이거는 저희들 지금 활동하고 있는 대부분 젊은 층이거든요. 같은 비슷한 경우를 겪어요. 그 다음에 활성화 지역과 연결시켜서는 활성화 지역이 되면서 그 사업 내에서는 주민이 같이 주체인 것이 명시되지 않아요. 그래서 뭐 센터에 뭐 주민, 저희 같은 이런 역할을 했던 사람임에도 불구하고 뭐 공식적인 회의, 뭐 센터 회의 뭐 이런 것들을 요구하기 전에는 쉽지 않더라고요. 그러니까 참 주민의 역할을 얘기를 하면서도 권한은 없는 그런 것들을 좀 느끼면서 좀 한계도 분명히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거에 대해서 좀 바뀔 것을 서울시에도 얘기하고 있고 구에도 얘기하고 있고 간담회 같은 것을 저희들이 올해 초에 좀 요구해가지고 각각 주체들을 만났거든요. 주민 주체를 얘기하면서도 왜 주민 주체들이 끝까지 갈 수 있는 어떤 권한들은 없느냐 그런 말씀들을 드렸어요. 초반에 이제 다른 동네 같은 경우는 100억을 굉장히 강조해서 사람들한테 알리는데 홍보 수단으로 쓰는 데도 분명히 있더라고요. 근데 초점은 그건 아니긴 하거든요. 돈이 꽤 큰 액수, 우리 일반 사람들이 보기엔 되게 큰 액수니까 혹할 수 있는 일이긴 하지만 그게 목적이 돼서도 안 되고 그게 그렇게 큰 돈이 아니라는 것도 이 사업을 통해서 건물 하나 지으면 끝나는 돈이더라고요. 그래서 동네 활성화 지역인데 뭐 주민공동시설 하나 딸랑 만들어주고 끝나는 거라면 무슨 의미가 있겠어요.
마중물이라고 표현을 하던데, 지금 100억이 되기로 활성화 지역이라 하면 그 돈이 결정됐다라는 내용인데 실제로 그렇지는 않아요. 이제 주민 누구한테 무슨 오는 것도 아니고 구에서 활성화 지역이 되면서 시로부터 위임받아가지고 구에서 도시재생과 이런 데에서 지금 그 계획에 맞춰서 돈을 그 계획에 딱딱 맞춰요. 거의 지금 뭐 100억이라는 돈이 눈에 한꺼번에 들어오는 것도 아니고요. 나오고 있긴 하거든요. 근데 제일 중요한 거는 저희들이 이제 분과 활동하고 있다고 그랬는데 여기서 각각 우리 동네에 어떤 것들에 집중적으로 투자를 하고 변화를 시킬 것이냐를 결정해 줘야 돼요, 주민들이. 그리고 나서 이제 계획 단계가 끝나고 나서 투입 단계가 들어가면 그때 그 돈을 가지고 어디에 써야 될 것인지가 나오겠죠. 저도 지금 서류상으로만, 수치상으로만 듣는 돈이에요. 그런 생각은 했었어요. 이게 도시재생이라는 사업이 지금 보니까 쭈르륵 연결되더라고요. 우리 동네 수율적으로 딱 끝나는 사업이 아니고 저기 조금 다르긴 한데 상권으로 보면 저기 우이동에 있는 4.19타부터 시작을 하더라고요. 거기 이제 좀 상권이 많다 보니까 한 200억에 해당하는 무슨 도시재생 활성화 지역, 거기도부터 예전부터 시작을 했던 것 같고, 거의 연결해서 이제 인수동이 되는 거, 그 다음에 이제 수유동까지 쭉 연결되는 그 라인인 건 분명한 것 같아요. 뭐 사람들이 둘러보기에도 쭉 아래서부터 쭉 내려오면서 뭔가 볼거리들이 많거나 이용할 거리들이 많다면 훨씬 더 사람들이 한 번 오면 이것도 들리고 저기도 들리고 하는 것들이 있겠죠, 당연히. 그런 면에서 보면 연결된다라는 건 의미가 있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각 동네마다 보면 이제 주민, 처음에 나섰던 주민 주체들의 그런 구성들이 참 많이 다양하더라고요. 장단점들이 다 있으신 것 같고. 어떤 구성이든 간에, 근데 거기에 참여하시는 분들은 뭐 각각의 개인적인 어떤 바램들을 가지고 처음에 시작하는 건 너무 당연하다고 생각을 하고요. 그것들이 당연히 하나씩 해결해 나가고 했으면 하는 바람은 분명히 있는 것 같아요. 그렇지만 초반이고 더더욱 희망지고 그러면 전체 인수동 전체를 바라보고 가는 것들을 좀 더 크게 생각을 하셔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나서 그 큰 그림 속에서 자기의 주장도 담겼으면 좋겠고 바람도 담겼으면 좋겠다는 거. 초반에 자기의 내가 여기 왜 참여를 했지라는 질문을 저희 스스로도 계속 많이 던지고 있는 질문이긴 하거든요. 우리 개인적인 걸로만 했었다면 길게 못하는 것 같아요. 아무것도 없는, 지금 당장 없는 일을 뭘 보고 하겠어요. 근데 우리가 왜 여기 처음에 왔었지? 오래 사는 동네, 우리 아이들 잘 키우는 동네, 내가 늙어서 계속 살 수 있는 동네, 그런 동네 꿈꾸면서 시작했었지. 그 마음을 계속 일깨우려고 애를 쓰는데 인수동 분들도 우리 주민분들도 역시 어떤 마음으로 내가 처음에 시작했지, 그래 우리 동 하나 전체를 봤었지, 그 마음이시길 바라고 그 마음으로 좀 더 많이 좀 버텨주셔야 될 것 같아요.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인수동 화이팅! <laughs> 활성화 지역 되실 겁니다. <laughs>